왜 그래? 뭔데? 말해봐. 뭔데? 야, 너 얼굴에 다 써있거든? 내가 모르겠냐? 너 전에 만났던 사람 생각하는 거잖아. 아직도 많이 생각하는구나. 이제 좀 나아진 줄 알았는데. 나름 내가 노력 많이 해서 잊은 줄 알았는데 다 소용없었구나. <laughs> 뭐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하지. 내가 그 빈자리를 잘 채워주지 못했으니까 네가 자꾸 생각하는 거겠지. 그 사람이 있던 그 빈자리를 내가 넘치게는 아니더라도 그 사람만큼은 채워줬어야 되는 건데. 미안해. 맨 처음부터 그냥 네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.
괜히 내가 자신만만해가지고 내가 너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해버려서 나 때문에 네가 미안함만 생겼네. 자기야, 나는 안 되는 거겠지? 우리가 이렇게 1년을 넘게 만났는데도 1년을 넘게, 한 달도 아니고 1년을 넘게 만났는데 아직도 네 마음이 그런 거면은 <laughs> 아휴, 뭐 이렇냐. 응? 뭐가 이래. 참, 내 자신이 되게 밉다. 아휴, 나는 매력이 왜 그렇게 없지? 헤어진 놈, 그놈 하나 못 이겨가지고 1년째 이러고 있고. 자기야, 근데 나 솔직히 지금 이렇게 네가 나한테 미안함 느낀다고 해서 나 너 절대 절대 못 놓아줘. 왜냐면 나라도 없으면 어쩔 건데.
나라도 없으면 너 이렇게 울적한 거는 누가 들어주고 누가 옆에서 위로해 줄 건데. 나는 이렇게 곁에 있는 것만 해도 좋아. 비록 네가 그 사람 계속 생각나도 난 괜찮아. 나도 역할을 하고 있는 거잖아. 나도 쓸모가 있는 거잖아. 내가 너랑 사귀면서 너 이러는 거 다 들어주고 이런 쓸모가 있잖아. 그러니까 끝내자고 말하지 마. 나 괜찮아. 나는 괜찮아. 괜찮으니까 그런 생각 하지 마. 괜찮다니까. 나 괜찮아. 나 사귈 때부터 알았어. 응? 사귈 때도 네가 말했잖아. 절대 못 잊을 거라고. 근데 내가 사귀자고 한 거야. 난 이렇게 될 줄 알았다고. 내가 뭐 모르면서 사귀었냐? 그런 거 아니잖아. 나 다 알고 만났어. 항상 내가 너한테 첫 번째가 될 수 없다는 그 사실은 다 알고 있었어.
그러니까 제발 끝내자고 말하지 마. 나 절대 못 끝내. 이렇게 너랑 끝나면 나는 시간 지나면 괜찮겠지. 나는 다른 사람 만나고, 응? 그럼 되겠지. 근데 너는? 너는 어떡할 거냐고. 왜 네 생각을 안 해? 네 맘 알았으니까 그런 말 좀 하지 마. 제발 좀 그런 말 좀 하지 마. 나 절대 이렇게 못 헤어져. 절대 안 헤어질 거고 절대 못 헤어져. 그러니까 그런 생각 하지 마. 너 나랑 헤어질 거면 그 남자랑 다시 잘해봐. 그런 거 아니면 나 절대 절대 네 곁에 안 떠날 거야. 나 계속 이렇게 같이 있을 거야.